척박한 산촌과 어촌, 그리고 농촌에서 자연의 일부인 양 살아왔지만 강릉 사람들은 역사의 한가운데를 통과해 오늘에 이른 것이다. 그래서 강릉 사람들이 모시는 신은 모두 강릉의 역사를 증언하는 존재들이다. 7세기 한반도를 통일한 김유신 장군, 10세기 고려 건국의 정신적 지주인 범일국사, 그리고 억울하게 죽은 여인을 신으로 모시고 있는 강릉 단오제는 역사의 중심으로서 강릉인의 긍지와 못내 견디기 힘들었던 현실의 고통을 정직하게 반영하고 있다.